천연가스 가격은 지난 2주간 한 번의 반등 없이 3달러까지 내려갔다가 하락을 멈추고 다시 반등하여 3.5달러 부근에서 등락을 반복하고 있는데요. 일시적인 반등인지 추세 전환인지 확인이 필요한 지점입니다. 앞서 이어진 강한 하방 압력은 트럼프 행정부의 상호관세발 경기침체 우려와 겨울 난방 소비 시즌이 끝나면서 천연가스의 수요 감소가 주된 요인으로 보고 있으며 이와 더불어 미중 관세전쟁 여파로 중국의 미국산 LNG 수입 중단이라는 사태가 발생하면서 추가적인 수요 감소가 발생하였습니다. 하지만 미국과 중국의 관세 협상 조짐을 보이면서 천연가스도 분위기 반전하여 빠르게 15% 넘게 반등하였습니다. 중단되었던 중국의 LNG 매입도 재개되었을 뿐만 아니라 지난주 유럽의 날씨는 프랑스 파리는 30도, 런던은 29도의 최고 기온을 기록할 정도로 때 아닌 무더위가 있었는데요. 아직 여름이 오기 전부터 이상 고온을 보이고 있어 천연가스 가격 상승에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유럽의 천연가스 비축 목표 규정에 대한 합의가 있었지만 아직 비축량이 예전에 비해 낮은 편이라 올여름 천연가스 냉방 수요도 주목해야 할듯 합니다. 천연가스는 워낙 변동성이 크지만 여러 보고서에서도 전망하였듯이 천연가스의 수요는 지속적으로 증가할 전망이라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